제가 미리 이제 선을 좀 그어놨거든요. 저희가 먹어야 될 구간이랑 이 종목을 왜 단타로 매매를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600개를 해서 이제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렇게 보이다가 화장품주, 그러니까 중국 관련주들이 안 좋을 때 쭉 미끄러졌어요. 이렇게 쭉 미끄러져서 내려오다가 여기서 종가가 마이너스 13% 내려갔을 때 이또 보이시죠? 요때 이날이 개인들이 물량을 다 던진 날이에요. 엄청나게 던진 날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주가를 누가 다 가져갔죠? 주식을 많이 쓸어갔습니다. 이때. 요때 누가 가져갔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여기서 가져갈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대량 거래가 일어난 거예요. 이거는 기술적 반발 뭐 그런 게 아니라 개인들이 누가 이렇게 사겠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사고 그 전에 물량이 많았던 거 급등 윗꼬리 피레침 보이시죠? 이때 22%까지 올라갔다가 종가는 9%에 마무리했어요. 이건 급등주가 아니라 위에 잡혀있던 매물들을 다 흡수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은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을 한 번 더 시켜줍니다. 그때 같이 매도를 하게 돼요. 여기 이 구간에 있던 사람들, 그리고 기존에 물렸던 사람들까지 손실 최소화됐을 때 이제 다 탈출한 겁니다. 이제 거래량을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좀 더 자세하게 보려면 이제 분봉으로 봐야 됩니다. 분봉으로. 분봉으로 보게 되면 이때란 말이에요. 요때 급등시키고 거래가 쫙 빠지죠. 가격대가 내려가면서 거래량도 줄어들어야 되는데 거래량이 줄어들지가 않아요. 이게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면은 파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때. 그리고 아직도 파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봉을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급등을 한 번 더 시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장기 투자자 혹은 이제 오래 있을 사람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인원들까지 전부 다 빠져나가게 돼요. 이때 일어난 거래량이 약 75만 주죠. 그리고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어떻게 됐냐? 금액도 같이 줄어들게 돼요. 이때 쭉 빼요. 그냥 쭉 끝도 없이 빼요. 근데 이 세력들이 지금 어디서 잡았냐면은 요때 처음, 요때 두 번째, 그러면은 이 금액이랑 이 금액이랑 합치게 됐을 때 평균적인 매집 가격은 여기가 됩니다. 수수료 다 빼면은 약 5,700원, 5,800원 선이에요. 이거를 지킨다는 게 보이는 게, 지금 말이 조금 잘 안 나오는데 이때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5,700원, 5,500원 가격선을 무조건 지키려고 해요. 이게 깨지면은 평균 단가가 다 깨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평균 단가라는 게 매집 구간이 다 깨지기 때문에 이쪽은 거의 웬만해서는 지지할 것이고, 이게 깨진다고 하더라도 4,700원 선에서는 무조건 지지하려고 할 겁니다. 얘가 6,600원인데 급락이 나온다고 해도 요때 추가 매수 구간은 여기가 될 거예요. 쌍바닥을 찍고 올라갈 거예요. 급락을 시킨다 하더라도. 근데 여기서 볼 때는 단기적인 매집은 다 됐어요. 크게 보면은 여기 저항이 제일 많은 곳이 여기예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이렇게 십자선으로, 수평선으로 이렇게 그어놨어요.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요 거래량이 의미하는 것, 이 양봉이 의미하는 것, 명일 급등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음봉이 이렇게 나온 것, 이 음봉이 왜 나왔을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양봉을 만든 것. 자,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물량을 여기서 받아서 여기서 받고, 이제 여기서 급등을 시키게 되면은 이 물량 때문에 맞고 내려올 거예요. 아마 8,000원까지 명일 아니면 목요일이나 금요일까지 8,000원까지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종목은. 자, 이 종목의 매수 금액을 6,650원으로 하고요. 매도 가격은 7,500원, 7,300원에서 7,500원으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금액은 4,700원에서 5,000원 사이, 비중은 1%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종목은 링네트. 이 종목은 이제 안철수 관련주, 이제 대선 관련주죠. 차트를 크게 보면은 명일 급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요. 전 고점의 물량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합니다. 지금 보면은 고점이 여기죠. 양쪽으로 잡혀있는 고점이 여기고, 근데 이걸 아직 급등을 시킬 단계는 아니에요. 거래량이 여기서 받쳐주면서 개인들이 수급이 계속 계속 늘어나야 되는데 단기적인 급등은 가능한 자리입니다. 자, 보시면 매물대상으로 여기서부터 이쪽 가격 라인에 엄청나게 매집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 양봉이 의미하는 것은 상당히 유의미한 양봉이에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급등을 한번 시키고 음봉이 됐죠. 이거 30분 봉이에요. 음봉이 됐는데 이거보다 더 적은 거래량으로 이렇게 가져갑니다. 여기서는 실제 물린 사람들도 있고 주포가 의도적으로, 그러니까 허위 매도 매물, 그러니까 허위로 매도를 계속 친 거예요. 음봉이 이렇게 보이게 여기서 덩달아서 이제 스캘퍼라든지 단타 매매족들은 이제 전부 많이 팔게 되죠. 저가가 마이너스 1.32%까지 내려갔는데 이제 아래 꼬리가 보이죠? 이렇게 밀고 올라간 거예요. 손쉽게 금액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허매도였으니까. 그리고 금액이 떨어질 때마다 적은 거래량으로, 훨씬 더 적은 거래량이죠. 얘가 떨어진 거에 비하면 거래량 나온 거에 비해서 단기적인 매집은 끝났다고 봅니다. 명일 급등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이제 본 종목의 매도 가격은 5,400원으로 하겠습니다. 비중은 1%로 잡고요. 혹시라도 급락이 나와서 이렇게 되게 나면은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근데 자, 이 선으로 잡겠습니다. 매도 금액은 5,300원에서 5,400원으로 하고요. 추가 매수 금액은 2,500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종목은 SBI 핀테크 솔루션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을 이제 크게 보게 되면은 저점에서 상당히 많이 올라온 상태예요. 지금 저점에서 지금 4,000원이 저점인데 현재도 150%, 약 200% 가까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 최대 2년 동안 약 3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입니다. 현재 이 자리는 명일 급등이 가능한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게 왜 급등이 가능하냐고 하면은 제가 똑같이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희가 수익이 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손해를 봐야 돼요. 고점이 18,350원이고 현재까지 기간이 약 3달이에요. 일반적으로 3달, 4달 정도면 개인들 다 떨어져 나갑니다. 매도가 엄청나게 많죠. 이거는 장난으로 그냥 만들어 놓은 봉이에요. 양봉. 여기서 받아내려고. 그리고 이 지점. 그리고 거래량. 보이시죠? 여기 지금 거래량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의미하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 바닥이라고 보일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배웠죠? 하지만 이게 바닥이 아니에요. 아직 상승 중인 차트입니다. 아직 상승 중인 차트. 이걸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자, 포인트를 여기 하나 잡고 여기 하나 잡고, 이제 여기 더 이상 이제 흔들지를 않죠. 여기서 많이 흔들지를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갈 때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붙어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포인트. 급등을 했잖아요. 여기서 급등을 했는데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 여기서 전부 다 매도를 하게 돼요. 이게 허매도도 포함되어 있고 허매수도 포함이 돼 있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내릴 의지가 없다라는 거예요. 거래를 받쳐서 다시 올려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00일선에 있으면은 급등을 하는 종목입니다. 200일선 위에서는요. 현재 30분 봉으로 보게 되면은 정확히 모든 이평선이 정배열을 다 이루고 있고, 그리고 급등의 전제 조건 중 하나인 음봉거래, 그리고 양봉을 다시 만들고 9시 30분에 급등을 시키는 척 하면서 쭉 빼죠. 여기서 물린 사람들 다 탈출. 그리고 쭉 올립니다. 이제 자, 대량 거래. 이 음봉들이 의미하는 거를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왜 이렇게 나오는지. 설명을 간단히 여기까지 하고요. 목표가를 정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종목이 만약에 급등이 나오게 된다면은 무조건 윗꼬리를 달 거예요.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명일에 음봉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 음봉은 그렇게 큰 음봉은 아닐 거예요. 이렇게까지 음봉이 나오진 않을 겁니다. 급등을 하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 약 20% 정도? 20에서 25% 정도 나올 거고요. 다시 쭉 밀릴 거예요. 단기적인 목표가는 13,000원으로 할게요. 13,000원에서 13,500원? 예. 13,000원에서 13,500원으로 하고, 추가 매수는 이게 지금 단기 바닥 지점이라서 만약에 더 폭락을 하게 된다면은 추가 매수 구간은 7,300원에서 7,000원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간다면요. 그러면 실질적인 손익은 약 마이너스 35% 정도가 될 건데, 추가 매수를 하게 되면은 약 17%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 근데 어차피 다시 올라갈 거예요. 저는 원래 매도를 잘 하지 않습니다. 매도가 아니라 손절을 잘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트에서 왜, 그래서 비중을 상당히 낮게 가져가고요. 1%? 0.5%에서 1% 정도밖에 안 가져갑니다. 무조건 다 빠져나와요. 추세를 보고요. 예.
일단 10월 1일은 총 3가지 종목, 코스온, 링네트, Sbi핀테크솔루션즈로 하고요. 꼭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거를 사고 안 사고는 이제 본인의 결정이겠지만 사기 싫으시면 그냥 구경만 하셔도 돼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면 구경만 하시면 됩니다. 네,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성공 투자하세요.